전라남도 교육청이 시행하고 있는 여수시 웅동초등학교 신축공사 현장이 심각한 환경오염을 유발하고 있다는 시민 제보의 현장 취재에 나섰습니다. 현장은 비산먼지 발생사업 등 신고 현장이지만 정작 신고만 했을 뿐 이를 제대로 이행하지 않아 문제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본 초등학교 신축공사 기간은 2021년 3월부터 2022년 5월까지로 대지면적 16만여 제곱미터, 연면적 14만여 제곱미터입니다. 시공사인 SG건설 주식회사는 대기환경보전법 시행규칙 제58조 제4항에 따른 기준 신고 증명서를 취득했으나 본 기준에 부적합한 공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공사 현장에서 방류하는 폐수는 pH 농도 기준치 값 6에서 7ppm인데도 불구하고 측정 결과 12ppm 이상이었습니다. 이는 독극물에 해당하는데 시공사는 알칼리성 폐수가 바다로 유입되어 미생물이 죽어가는데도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인체에 접촉될 경우 피부병 등을 야기하고 수질오염과 토양오염의 주범입니다. 오염수가 토양에 침투돼 토양오염과 지하수오염을 동반하여 토양 생태계를 파괴됩니다. 또 오염수가 강하천, 바다 등으로 유입되면 유입된 수중 생태계가 파괴되며 기형 물고기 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심각한 상황인데도 안일하게 대처하고 있는 현장 관계자들의 철저한 교육이 필요한 실정입니다.